하루 한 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생명의 말씀을 오늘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는 것과 살아내는 것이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 힘 내 능력이 아니라 주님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뜻을 이루는 삶, 열매가 풍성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영원 영원토록 함께 하시고 더불어 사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출애굽기 팔 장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희 온 땅을 치리라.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 궁과 네 침실과 네 침상 위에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 떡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개구리가 너와 네 백성과 네 모든 신하에게 기어오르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강들과 운하들과 못 위에 펴서 개구리들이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라 할지니라. 아론이 애굽 물들 위에 그의 손을 내밀매 개구리가 올라와서 애굽 땅에 덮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대로 그와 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들을 개구리를 왕과 왕국에서 끊어 나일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하는 것이 좋을지 내게 분부하소서. 그가 이르되 내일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니 개구리가 왕과 왕궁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떠나서 나일강에만 있으리다 하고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떠나 나가서 바로에게 내리신 개구리에 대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개구리가 집과 마당과 밭에서부터 나와서 죽은지라. 사람들이 모아 무더기로 쌓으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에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아멘. 이제 첫 재앙이 지나고 두 번째 재앙이 선포됩니다. 개구리 떼가 온 이집트에 가득 차게 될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이집트에게 있어서 개구리는 풍요의 여신 어, 헥, 헥트라는 우상입니다. 곡식 및 열매를 풍성하게 하고 다산의 신으로 산모를 돕는 신으로 숭배되었습니다.
애굽인들이 자신들에게 풍요를 주고 누리게 하는 이 풍요의 신 헥트를 얼마나 가까이 하며 좋아하며 섬겼을까요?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번에는 개구리들이 엄청나게 불어나게 하셔서 이 자연의 질서와 경계를 허무심으로 이로 재앙이 되게 하셨습니다. 풍요의 여신의 상징이 자신들의 생활 영역에 넘어온 것입니다. 뭐 침실에 침상이며 뭐 주방에 떡반죽 그릇까지 실로 막을 수 없을 만큼의 어마어마한 개구리 수가 기어 올라와 애굽을 덮었고 땅에 뭐 널브러져 죽어갔을 것입니다. 막 길바닥에 즐비하며 막 발에 미끌려 밟혔겠죠. 막 썩으며 악취가 진동했고 전염병도 돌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막 시각, 후각, 촉각 모든 감각이 괴로웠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계속 올라왔을 것입니다. 정말 생각만 해도 역겹고 끔찍합니다. 이걸 보면서 애굽인들이 이 신적 존재의 신비감이나 신적 존재로 느꼈을까요? 신적 존재라는 생각이 싹 사라지고 오히려 혐오하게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막 쓰레기보다 더 끔찍하게 더러운 이 개구리 시체산을 치우면서 이제 애굽인들 생각 속에서 이 헥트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신인식이 해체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이 두 번째 개구리 재앙의 심각성을 깨달은 바로가 그제서야 반응합니다. 팔 절에 처음으로 이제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아, 아마 자신들의 신과는 다르다는 것을 어렴풋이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이 자신들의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음을, 또 모세와 아론은 애굽의 요술사들과 같지 않음을 다르다는 것을, 그리고 또 이는 여호와 하나님만이 하시고 거둘 수 있다라는 것을 자신들의 한계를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 보내줄 테니까 이 지긋지긋한 개구리 재앙 좀 거둬줘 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 재앙이 뭐 우연한 자연한 현상으로서 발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을 더욱 확실히 바로에게 알게 하고자 언제 거둬줄까요? 하는 식으로 뭐 원하는 시간을 묻습니다. 바로는 내일이라고 답을 하고, 이에 모세는 재앙이 물러가도록 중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어, 여기서 어, 불신자를 위한 믿는 자의 중보기도가 참 절실하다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요. 또 하나님과 원수되어져 있는 상태에 있기 때문에 믿는 자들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한 용서와 구원을 위한 기도를 드릴 때에 그것이 어, 하나의 줄이 되고 틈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살면서 모든 사람이 매일 죄를 짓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특히 불신자들은 어, 죄뿐만이 아니라 그 죄로 인해서 악한 영들에 어불려 살기에, 눌려 살기에 그들을 위한 매일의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바로는 이제 살만하니까 다시 마음을 강팍하게 먹습니다. 말을 바꿔서 약속을 어깁니다. 인간의 간사함을 잘 대표해서 보여줍니다. 강대국이며 뭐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졌다고 착각하고 있을지 모르지만 이 개구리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무기력하게 전락하는데 도무지 이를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바로의 똥꼬집이라고 부르는 이유기도 합니다. 이러한 모습이 또한 사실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말에, 말 중에서 뭐 화장실 갈 때랑 나올 때랑 마음이 다르다라는 것처럼 상황이 조금만 나아지면 자세와 태도를 돌변해버리죠. 물에 빠졌을 때 지푸라기로도 잡는 심정으로 어, 교회에 오고 주님을 찾지만 뭔가 조금 안정되면은 금세 그 소중함을, 감사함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주님을 어, 마음에 주님을 떠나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위기에 또 처하죠. 그리고 그걸 몇 번이고 반복합니다. 사실 제가 그랬습니다. 그만큼 사람이 미련합니다. 육에 머물고 영에 깨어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육을 우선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성도는 영의 사람이요 영이신 하나님과 동행할 때에 참으로 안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눈앞에 평안, 눈앞에 안락을 위해 살기보다 영원한 평안, 영원한 안식을 위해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치라 하라. 그것이 애굽 온 땅에서 이가 되리라. 그들이 그대로 행할새 아론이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들어 땅에 티끌을 치매 애굽은 온 땅이 땅의 티끌이 다 이가 되어 사람과 가축에게 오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로 그와 그같이 행하여 이를 생기게 하려 하였으나 못하였고 이가 사람과 가축에게 생긴지라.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완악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아멘. 세 번째 재앙은 이재앙입니다. 뭐 이인지 모기인지는 뭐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뭐 불가타역과 칠십이 년은 모기로도 봅니다. 아무튼 어떤 해충을 통한 재앙입니다. 애굽에는 뭐 이나 뭐 모기신은 따로 있지는 않고요. 다만 이집트에는 게브라는 신이 있는데 이 게브의 몸이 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예, 그리고 그 게브의 어, 게브라는 우상의 갈비뼈에서 막 보리가 자란다라고 그들은 보았습니다. 이 세 번째 재앙은요, 그, 그에 앞서 이 땅에 티끌을 쳐서 재앙을 일으킵니다.
역시 우상을 침과 자연을 통한 재앙으로 애굽에 메시지를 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티끌은 먼지, 흙 등으로도 번역이 되는데 어, 이는 성경에서 인간과 땅의 피조물의 기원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에 보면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간다라고 합니다. 즉 흙은 생명을 상징했지만 죄로 인해서 죽음을 상징하게 되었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에게 이 흙을 침을 통해서 죽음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술사들은 이제 도저히 따라하지 못하고 이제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라고 인정하게 되어집니다. 이건 이기지 못할 싸움이라고 바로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늘 일상과 주변에 있던 것들이었죠. 너무나 작은 것들이었지만 이 작은 것들을 통해서 애굽이 흔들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이 미물 같은 존재라도 들어 쓰셔서 강대국도 무너뜨릴, 문명도 무너뜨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요, 오늘날 우리 주변에 얼마든지 있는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 같은 경우도 보이지 않는 뭐 바이러스, 미물이잖아요. 근데 온 세계가 몸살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인간이 과학이 발달하고 똑똑하고 잘나도 하나님이 후 불으시면요, 사라지는 존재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의도대로 이제 이방인들의 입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권능이 고백되어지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스스로 자기의 영광을 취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따로 뭐 특별히 하나님 영광 돌려드립니다 하면서 뭔가 잘하려고 막, 뭐 연기 대상 받고 막 최고 상을 받고 막 이런, 이걸 뭐, 그거는 그 사람밖에 못 하잖아요. 근데 뭐 우리가 뭐 특별히 잘하려고 하기보다도 단순한 것일지라도요, 매일의 삶 가운데 매 순간 그 주님께 순종으로 반응하려고 할 때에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만일 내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과 네 집에, 집들의 파리떼를 보내리니 애굽 사람의 집, 집에 집집에 파리떼가 가득할 것이며 그들이 사는 땅에도 그러하리라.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내가 내 백성과 내, 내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내일 이 표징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와 같이 하시니 무수한 파리가 바로의 궁과 그의 신하의 집과 애굽 온 땅에 이르니 파리로 말미암아 그 땅이 황폐하였더라. 아멘. 어, 하나님께서는 다시 모세가 바로 앞에 서게 하십니다. 보내, 안 보내, 뭐 안 보내면 그럼 파리떼가 올 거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바로 쪽에서 뭐 아무런 반응이 없었던지 아무튼 이제 네 번째 재앙이 시작됩니다. 이게 파리, 파리도 해충 아니야? 앞에 거랑 별 차이 없는 거 아니야? 라고 싶기도 한데 뭐 이게 정확히 파리인지 뭐 등에인지는 알 수 없으나 어 이제 공기, 대기의 재앙으로서 이제 하늘을 나는 것들의 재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집트의 우상에는요, 어, 케프리라고 하는 풍뎅이 모습의 우상이 있는데 뭐 해, 하루, 뭐 이런 일정을 관리하는 우상입니다. 이 앞서 재앙과 비슷한 것 같지만 이제 수위, 재앙의 수위가 높아졌다 할 수 있습니다. 이 재앙의 특징은요, 이스라엘 백성과 애굽인들을 분명하게 구별하고 있습니다. 재앙의 강도가 이제 심해지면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과 애굽인들을 구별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또 계시록의 시대를 우리 살고 있는데 계시록 시대의 재앙 역시 이때와 같이 믿는 자들을 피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제 파리 재앙이 뭐냐, 뭐가 심할까 생각이 들지도 모르겠습니다. 뭐 국제 구호단체 뭐 영상 보면 아프리카 같은 곳에 영상 같은 거 보면 그렇잖아요. 파리가 막 얼굴이며 상체에 막 기어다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막 음식에도 막 들어가고 막 그걸 쫓아내지 못하고 참 무기력하게 있는 모습을 보면 안타까운 마음을 느끼는데, 그거는 뭐 거기에, 거기에 있는 뭐 수천 마리, 뭐 수만 마리였다면요. 이제 여기서 나오는 재앙은요, 뭐 수억, 소, 수조가 넘어가는 수의 파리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집집마다 가득했다라고 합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식을 먹는데 함께 파리가 씹히는 거예요. 우적우적 파리가 씹힙니다. 파리 때로 앞이 잘 안 보여요. 누워 자려고 해도 막 온몸을 덮어서 피를 빨아먹으니까 잘 수가 없습니다. 지금 어떠한 생리적 욕구도 해결되지 않는, 한마디로 미치기 직전에 하루하루가 매일매일이 생지옥과 다름없었을 것입니다. 참을 수 없는 한계에 다다랐을 것입니다. 이집트 사람들의 원성도 이만저만이 아니며 아마 극으로 치달았을 것입니다. 일상생활이 불가능했을 것이고 국가가 멸망하는 것 같았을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 그 땅이 황폐했더라고 합니다. 애굽의 군대며 철병거가 뭐가 필요합니까? 하나님은요, 무기 하나 쓰지 않고 완벽히 애굽을 제압했습니다. 하나님은 후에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에도요, 막 거대한 군대를 이루어서가 아니라 왕벌을 보내서 정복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요, 무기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무기를 의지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수가 막, 그러니까 셀 수 없는 수를 가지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내가 약하다고 해서 우리는 세상의 강함을 볼 때 어, 부러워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우리 하나님께만 잘 붙어 있으면 됩니다.
겸손히 하나님 의지할 때 아무리 불가능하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은 어떻게든 그 모든 상황을 우리는 수는 없지만 하나님에게는 셀 수 없는 수가 있으므로 역전시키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모세가 이르되 그리함은 부당하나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제사를 드리는 것은 애굽 사람이 싫어하는 바인즉 우리가 만일 애굽 사람의 목전에서 제사를 드리면 그들이 그것을 미워하여 우리를 돌로 치지 아니하리까. 우리가 사흘길쯤 광야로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제사를 드리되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하려 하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나 너무 멀리 가지는 말라. 그런즉 너희는 나를 위하여 간구하라. 모세가 이르되 내가 왕을 떠나가서 여호와께 간구하리니 내일이면 파리떼가 바로와 바로의 신하와 바로의 백성을 떠나려니와 바로는 이 백성을 보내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일에 다시 거짓을 행하지 마소서 하고 모세가 바로를 떠나 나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그 파리떼가 바로의 그의 신하와 그의 백성에게서 떠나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가 이때에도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이제 보니까 상황이 좀 역전이 됩니다. 그 전까지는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무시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그런데 이제 좀 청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아직 정신을 못 차렸습니다. 제사는 되는데 이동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사흘길을 가서 제사를 드려야 한다고 했는데 아마 이 사흘길은 어, 시내산까지의 거리를 아마 볼 수, 가야 한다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자꾸 애굽 땅에서 드리는 거예요, 드리라는 겁니다. 멀리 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제사해 하면서 그런데 조건을 다는 거예요. 딜을 하는 겁니다. 왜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에게 어떻게 보면은 돈줄이잖아요. 자, 하루라도 줄면은 손해가 크게 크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해방시킬 의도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직 바로가 매를 덜 맞아서 교만한 겁니다. 여전히 자기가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결코 이에 동의해 주실 수가 없습니다. 바로는 일단 재앙부터 멈추고자 기도를 부탁합니다. 아, 들어줄게 하면서 모세의 지금 보면은 모세의 권위가 높아졌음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가 막 이제 청원하는 거예요. 이로 또 재앙은 물러갔지만 바로는 또 보니까 여전히 보내지 않습니다. 보니까 거짓말로 임기응변했던 것입니다. 거짓말 하지 말랬는데 거짓말 또 했죠.
우리는 이 바로의 모습을 보면서 또 발견하는 것이 임기응변식으로 신앙생활을 어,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번만 이번만 막 죄짓고 이번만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또 죄짓고 이번만 또 더 용서해 주세요. 또는 어려움이 닥쳐왔을 때 하나님 이번만 도와주세요. 그럼 앞으로 잘할게요. 그럼 잘 안 하고 또 시간 지나서 또 어려우면 또 하나님 이번만 도와주시면 잘할게요. 이건요 진짜 뭐 회개도 간구도 신앙도 아닙니다. 이거는 일시적인 방편입니다. 그 상황의 모면만을 기도하고 있는 것인데 어, 최소한 내가 왜 이렇게 됐을까라는 질문을, 그 원인을 하나님 앞에 구할 줄만 알아도 사실 개선의 여지가 생길 수 있는 것인데 이게 상황만 보고 있는 것이죠. 어, 신앙은요 하나님께 들어주는 척 하는 게 동의하는 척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동의하고 따르는 것이 돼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 겸손과 진실한 순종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참 이 세상에 비길 것이 없음을 참 하나님이 창조주시며 강하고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가 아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모든 우상은 헛된 것입니다. 이 세상의 거짓된 것에 속아 굴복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확실하고 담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믿음을 성숙하게 하여 주시사 아직 믿지 않는 자들의 그들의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이 아니라 그들의 영적 상태를 바라보면서 긍휼히 여김으로 늘 기도의 끈을 놓지 않는 중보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중보하는 기도의 기쁨과 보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줄과 틈이 되어져서 하나님이 일하심으로 열매 맺으심을 묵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육에 속했지만 육의 삶이 아니라 영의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늘 깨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날 세상이 참 흉흉합니다. 믿음 안에 두려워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셀 수 없는 수를 가지신 하나님께만 딱 붙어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더욱더 붙들어 주시옵소서. 매일의 신앙생활에 겸손을 순종을 잊지 않고 날마다 이루는 복된 삶이 되기를 원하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